슬라이드 쇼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 슬라이드 쇼 탭을 누르시고 이 슬라이드 쇼 시작에 이 처음부터나 현재 슬라이드부터를 누르시면 되는데요. 이 처음부터 슬라이드는 이 에프 오라는 단축키를 눌러서도 적용할 수가 있고요. 이 우측 하단에 있는 이 슬라이드 쇼 아이콘을 눌러서도 적용이 가능합니다. 먼저 처음부터를 눌러보면요. 어, 첫 번째 슬라이드 화면이 나오는데요. 이 좌측 하단에 있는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눌러서 다음 과정으로 이렇게 하나씩 넘어갈 수 있고요. 왼쪽 버튼을 눌러서 이전 단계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마우스 휠을 위아래로 드래그하는 거에 따라서 빠르게, 어, 앞쪽으로 또는 뒤쪽으로 옮아갈 수 있고요. 그냥 왼쪽 버튼으로 그냥 클릭하는 방식으로도 한 단계씩 진행이 가능합니다. 어, 키보드에 있는 오른쪽 화살표, 왼쪽 화살표를 눌러서도 어, 이렇게 진행이 또 가능한 부분이고요. 이 목록 버튼을 누르시고 슬라이드로 이동을 누르시면 이 모든 슬라이드들의 이름이 나타나는데요. 바로 한 번에 선택해서 멀리 떨어져 있는 그 슬라이드로 이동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이 구역으로 이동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누르시면 이전 강좌에서 설정해 놓은 오프닝, 사업 비전, 사업 분석이 있는데요. 지금 현재 이 슬라이드의 위치가 사업 분석의 위치이기 때문에 이 체크가 되어 있는데, 만약에 사업 비전 부분에 체크를 하시면 그 사업 비전으로 정해놓은 구역의 가장 첫 번째 슬라이드로 빨리, 어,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여기서 다음 과정, 다음 과정을, 어, 진행하면 되는데요. 이것은 단순하게 그 구역의 첫 번째 위치로 이동하는 것 뿐이고요. 사업 비전의 구역에 할당이 되어 있는 이 슬라이드들이 다 끝나면, 어, 바로 그냥 다음 구역에 있는 내용이라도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. 예, 이것은 다다음 강좌에서 다루는 쇼 재구성하기와는 조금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아두시고요. 예, 목록을 누르시고 여기 화면을 보시면 화면 어둡게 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슬라이드 화면을 잠깐 끄고 어, 발표자가 뭐 하고 싶은 얘기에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, 어, 화면을 어둡게 할 수 있고요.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다시 원래 화면이 나타납니다. 이 왼쪽에 있는 아이콘을 누르시면 이 형광펜과 펜을 쓸 수 있는데요. 형광펜을 눌러서는 어떤 이런 그 강조할 영역을 형광펜 느낌으로 그을 수 있고요. 이 펜을 눌러서는 이렇게 밑줄을 그으면서 내용을 강조할 수가 있습니다. 예, 펜의 색상은 이 왼쪽 버튼을 다시 누르셔가지고 잉크색을 여러분이 원하는 것으로 조정을 해서 변경해서 적용하는 것이 가능하고요. 어, 이 지우개를 눌러서는 여러분이 클릭해서 그 작성한 형광펜이라든가 이, 어, 펜의 개체를 지울 수가 있습니다.
다시 화살표를 선택해서 클릭해서 이 과정을 넘어갈 수 있고요. 예, 끝까지 계속 눌러서 발표를 종료해 보겠습니다. 예, 슬라이드 쇼가 끝났다고 하고요. 한 번 더 클릭을 해서 예, 과정을 끝내는데 펜으로 만든 개체를 제가 지우지 않았기 때문에 잉크 주소 유지하겠냐고 묻고 있습니다. 아니오를 누르면 그 개체들은 사라지는데요. 일단 얘를 눌러보겠습니다. 그 구 번 슬라이드를 가보시면 그 제가 과정 중에 만든 형광펜과 그 강조했던 펜이 남아 있는데요. 이들을 선택해 보면은 일반적인 그림 개체로서 삽입이 된 것을 알 수 있고요. 예, delete 눌러서 일일이 지울 수가 있습니다. 어, 현재 이 구 번 슬라이드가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. 어, 이 상태에서 처음부터를 누르면 슬라이드의 첫 화면부터 이 슬라이드가 시작이 될 건데, 현재 슬라이드부터를 누르시면, 어, 지금 선택된 구 번 슬라이드부터 예, 슬라이드 진행이 가능하다라는 부분까지 말씀을 드리고 강좌를 종료하겠습니다.